자, 파이팅 갑시다. 이번 판에는 오야, 난 이거는 난 슬큰지 짚는 편이야. 안녕하세요 여러분, 꼬라파동입니다. 오늘은 무엇 할 거냐? 바로 바로 슝. 어? 로덴 먹을게요.
난 할 수 있어요. 망치의
순간 마나 감소를 발견하고 눈이 잠깐 커진 고라파동. 사과하세요 지금 당장. 또 비전 마법사 하시나요? 그 발언 당장 사과하세요. 와, 심해. 저건 좀 아니야.
경운에 그, 그 남평으로 가야 돼.
아, 아, 이 템이 애매하다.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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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매한데. 나 원래 데캡과학으로 빌드업하고 싶었는데. 아, 데캡과학 빌드업의 꿈이 돈이 없어요. <laughs> 고라파동님 돈이 없어요. 돈이. 돈 좀 주세요. 돈 좀. 아, 이 원밖에 없어. 세상에 거지야. 어떡하냐 이번 판. 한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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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오케이. 이 정도는 좋아. 아, 그만 말해요. 회사 화장실에서 본다고 하니까 너무 짠하잖아. 그만해. 아, 이 곡궁 두 개를 거결 하나 처리한다고 지금 모렐로도 먹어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하냐. 아니, 블루를 만들어야 돼. 이게 총검말자가 있어야 되는 게 지금 유지력이 없어가지고 총검말자가 힐해줘야 되거든. 그게 좀 커 생각보다. 이번 판 진짜 돈 관리가 일도 안 돼가지고 좀 째야 돼요. 위험해요 이번 판. 그래서 퐁당퐁당해. 그러니까 이런 판은 망했어. 그러니까 나는 이걸로 우승을 하겠다는 게 아니라 순방을 하겠다는 마인드가 좀 강한 것 같은데 굳이 우승을 바라진 않아요 이런 판은. 내가 우승을 바라는 판은 초반에 오 연승을 달리거나 초반에 오 연패를 당했을 때 그때가 우승하기가 가장 쉬운 것 같아. 이번 판 그냥 우승 욕심 말고 그냥 이걸로 순방해라고 라이엇이 정해줬는데 어 싫은데? 나는 어떻게 해서도 따르게 할 건데. 이거는 뭐 홍모병이죠.
깽깽이 발로 갈까요?
고대의 기록 보관소. 여기서 많이 돌연변이 뜨면은 아리로 바꾸면 우승권. 아, 레나타를 이러면 좀 가져갈까요? 레나타 가져가면은 거시기가 되는데? 무한공도 되는데? 중간에 좀 쓸 수 있긴 해. 오익 때 겹쳐서 못 가면 어떡해요? 아, 그니까 겹치면 당연히 못하는 게 정상이야. 아이, 겹치면은 원래 저도 못해요.
그거 그냥 그냥 그게 맞지? <laughs> 겹치면 못하는 게. 먼저 가도 뭐 어쩔 수가 없어. 그거는 내가 뭐 가지 말라고 협박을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. 어, 이겨주나? 이게 신경망 총검 말자하 이그야. 모렐로 해서 할게요. 그리고 루덴 있을 때 별로 안 좋은 것 같아. 일단 이거고요. 가자! 망겜. 망겜 잘 봤습니다. 네. 여기서 돌연변이 떴으면은 우승권이었는데 우승권에서 갑자기 멀어졌어. 아, 내 우승권이 날라간다. 그러니까 이런 사람이 그냥 오액하는 거죠. 뭐 계산된 패배 먹고 진짜 강렬하게 저 정도 의지는 보여줘야지. 어디서 오액한다는 소리 듣지 않을까? 똥개 약간 오벨인 것 같기도 하고. 까비. 아, 나를. 아, 카직스 피바라기 나오지. 피바라기 안 나온 거 좀 아쉽네. 음, 좋아요. 아! 진짜 너무 안 나오네. 왜 이렇게 안 나와? 버그야? 탐켄치 먹이를 먹일 수가 없네. 돈이 없어가지고. 탐켄치 먹이 먹고 싶은데. 미안하다. 배고파도 참아라. 이게 인생인 걸 어떡하냐. 그냥 순방 할게요. 순방. 뭐 우승 바라지도 않아요. 한 이 등? <laughs> 탐켄치가 쪼물쪼물 굶고 있어요. 우리 탐켄치. 오돌변 아닌 말자를 감히 들고 와? 진짜 맞아야겠죠? 이게 양심이 없어도 너무 양심이 없는 거 아니야? 꿀꺽? 뭐야, 꿀꺽도 아니었어? 시무룩. 오케이, 좋았어. 카직스 페어. 켄치 복원 주고 아이템을 노리기에는 좀 리스크가 있는 판단이에요. 복원이 결국에 영원히 못 쓰일 가능성이 좀 있어가지고 리스크 있는 걸 좀 안 좋아해.
워익 정리가 안 된다? 어? 야, 이걸 이김? 신경망신이야! 야! 무슨 워익이야! 워봉이 주제에. 아니, 너무 겹쳐가지고 황금 티켓을 먹는 의미가 있나 모르겠다. 고전압도 앞라인 어차피 못 버텨가지고 삼회기뜨님도 의미가 없고. 그래, 티켓 먹어야 되나? 근데 이건 확률 버그가 맞다. 야, 무슨 요들 그 조물애기 도둑 먹으면은 이거 절대 그 아이템 안 갖고 오거든? 근데 이거 하면 아이템 진짜 잘 갖고 와. 진짜 버그 있는 것 같아. 아, 카직스 이성이 너무 세네요 여긴. 아, 씨. 아! 한 캔씩 아이템 가져오자. 어우, 너무 단데? 아, 그래도 reroll 좀 잘 쳤다 이거. 찌질게 뜨면은 돌연변이 탐켄치를 했겠죠? 어우, 야, 근데 초가스 생각보다 야무진데? 아, 뭐 미러전에 신경 써. 와, 근데 진짜 이거 피바라기까지 카직스 집어넣으면은 생각보다 우승권일 듯? 그거는 킹정합니다. 킹정, 또 킹정합니다. 체력 좀만 올리고요. 좋았어. 찬 거 뭐야? 찬란한 광 뭐야? 찬란한 광 뭐야? 찬란한 광 뭐야? 너무 세. 찬란한 광 뭐야? 너무 강한데? 아리 궁이랑 일단 멀어진 거 좋아요. 한 캔치 먹어! 냠! 아, 근데 실코 차이 좀 큰데? 아, 미치겠다. 어거지 리롤인데, 어거지 리롤.
탐켄치 이성이 쓸 리가 없잖아.
안 뜰 거 나도 알아. 무서운 똥개다. 하지만 신경망은 신이야. 신경망은 신이야. 휴.
배고픔.
와, 그래도 낫다. 스카이신 만났으면은 바로 그냥 서렌이었다. 아, 근데 인피라이 가져오는 거 반칙이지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인피라이 약간 반칙됐어요. 너무 치사한데요? 와, 근데 진짜 신경망 신이다.
이야, 이 정도라고? 카이사 여유 없어요. 흐! 하! 하! 하!
어디 두들겨 볼까?
하! 하! 그렇지. 아, 탐캐치 줄걸. 아, 또 씨. 이겼다 근데. 아, 순간 망설였네. 이겼으면 됐어. 아, 아, 왜 이렇게 긴장하냐. <laughs> 긴장 좀 하지마, 파동아. 긴장, 워워워, 괜찮아. 괜찮아.
시작해볼까?
허.
와우.
허. 허. <laughs> 극락한다. 야, 저격수 가까워지는 거 맞냐 그거? 어? 설마 탐켄치 아이템 보러 오려고? 이쁜이가? 이쁜 녀석이? 설마 아이템 또 보러 올라오 야무지게? 아, 그래도 괜찮아. 결국에 황티 덕분에 삼성을 찍은 거네. 어, 이거 조졌다. 야, 이거 끌린다. 말자. 오히려 좋아. 말자 끌려서 프리 딜. 총검 피흡 오히려 좋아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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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오히려 좋아. 나이스. 날 보고 미소 짓는구만 서풍. 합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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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ome on요. 들어오세요. 날먹하러. 와, 아, 따, 따, 헤이, 헤이, 헤이. 이걸 또? 이걸 또? 하지만 이걸 피흡을 노렸다고 친다면은 사실 노렸다. 이 말자 피까지 계산한 실력. 섹시한데? 합!
어디 두들겨 볼까?
합! 합! 게임을 끝내러 왔다. 근데 나 같으면 이래 사격에 버렸으려나? 천상의 축복 있으니까 맨 왼쪽으로 돌렸을 것 같아. 결과론이긴 하죠. 아, 왜 또 끌려? <laughs> 자꾸 끌려. 그만 끌려 말자.
아, 왜 맨날 끌리는 거야. <laughs> 내가 패치 너무 못하긴 했는데. 아, 그만 좀 끌려라. 어, 허구한 날 끌리냐. 오케이, 들어가시고. 자, 이상으로 역시 신경망이다. 야, 따봉.